김현지 대통령실 제일 부속실장의 국정감사 증인 채택을 두고 여야의 신경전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김 실장의 출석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지만 더불어민주당은 합리적 이유가 제시되어야 한다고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논란은 이십팔 일 오후 네 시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문진석 민주당 원내 운영수석부대표와 유상범 국민의힘 원내 운영수석부대표의 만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국정감사 증인 출석 요구에 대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문 원내운영수석 부대표는 김 실장의 증인 채택 여부에 대해 야당에서 합리적 이유를 제시하면 부를 이유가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구체적인 합리적 이유는 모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김현지 실장은 이전에 총무비서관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었고 국민의힘은 관례를 들어 그가 국정감사에 출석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처럼 여야 간 의견이 엇갈리는 것은 정치적 긴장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백승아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내일 증인 채택이 마무리될 것이라고 예고하며 김 실장의 참석 여부가 논란이 되는 이유가 야당의 정쟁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정치권의 갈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국민의힘은 김 실장의 출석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송언석 원내대표는 국민의 혈세로 운영되는 대통령실의 비선 의혹을 철저히 밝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국회의 헌법적 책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한 증인 채택 문제가 아닙니다. 김 실장이 연루된 비선 의혹은 대통령실의 운영 방식과 민주당의 정권 비판이 얽혀있는 복잡한 정치적 사안으로 각 당의 입장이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여야 간의 이러한 논의와 신경전은 앞으로도 계속할 전망입니다. 정치적 갈등 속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국민의 참여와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최보윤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감사에 적극 협조하라라는 지시가 김 실장만 거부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김 실장이 과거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변호인 교체에 관여했다는 의혹과 김용 전 민주연구원장의 체포영장도 관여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네 모든 이슈가 앞으로의 국정감사에서 중요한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과연 김현지 실장은 국감에 출석하게 될지 궁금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